기독교인이 죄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? 다른 사람의 죄를 보면 용서하고 나의 죄를 보게 되면 사과하는 겁니다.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베드로가 주님께 이런 질문을 해요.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합니까? 7번까지 합니까? 예수님의 답변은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. 무조건 용서하라고 합니다. 몇 번이건 용서하라는 말씀이에요. 다른 사람의 죄를 봄으로 비판하고 흉보는 게 아니라 용서하라 하십니다. 다른 사람의 죄를 봄으로 나의 죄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용서해야 합니다. 내가 용서함으로 주님의 용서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. 우리가 늘 하는 주기도문 속에도 담겨 있습니다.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, 용서하는 나의 모습이 하나님의 용서를 부르게 됩니다. 그럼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죄를 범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마태복음 5장 23절에 보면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. 사과하라고 말씀합니다. 나의 잘못을 사과함으로 상대방은 나에게 용서를 주게 됩니다. 기독교인에게 죄는 용서하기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. 용서함으로 주님의 용서를 더 깊이 알게 되고 사과할 줄 알므로 화목한 관계를 만들게 됩니다. 죄는 용서를 이길 수 없습니다. 용서는 죄 때문에 있습니다. 죄를 이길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용서입니다.